안녕하세요. 건강과 행복을 드리는 헬스강사 김창훈입니다. 이 영상은 헬스장을 처음 오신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므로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배울 머신은 숄더 프레스 머신으로서 어깨 운동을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운동 시작 전 자신의 신체를 고려하여 등받이와 의자를 조절하고 허리를 곧게 펴고 자리에 앉으면 되겠습니다. 초보자일 경우 의자 높이를 낮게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현대인들은 round shoulder나 일자목을 가진 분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스트레칭 없이 운동을 시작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의자 조절이 끝났다면 그립은 좌우 똑같이 잡고 운동을 시작합니다. 이완 시 호흡을 천천히 마시고 수축 시 호흡을 살짝 빠르게 뱉어줍니다. 횟수는 15에서 20회를 연속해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주의사항은 손목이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하고 팔꿈치가 앞이나 뒤로 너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한 세트가 끝나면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후 자신의 체력과 운동 목적에 따라 3에서 5세트 더 진행하면 더 높은 운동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